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어? 이건 뭐냐, 크랑?
액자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게임 같은데?
액자에다가 그림을 그린다고?
크롱아, 너의 마음을 그림으로 표현해봐.
<laughs> 내가 그림 솜씨가 또 끝내주지, 크랑.
크롱의 마음속엔 뭐가 있을까?
내 마음속에는 너희들을 향한 나의 사랑.
아, 내 눈!
완성! 아, 뭐야?
완전 하트 빼빼로다.
근데 이거 무슨 게임이야, 크랑? 아, 뭐야, 크랑?
크롱아, 화이팅!
야, 뭐야? 내가 왜 싸워야 하냐고!
크롱아, 사랑의 빼빼로로 혼쭐을 내주라고.
<laughs> 가까이 오지 마, 크랑! 야!
쭈빼기.
<laughs> 하트 빼빼로 잘한다.
내가 한다면 좀 하거든. 나의 하트 빼빼로를 받아라!
쭈빼기.
오예! 내가 만든 사랑의 짝대기로 승리했다, 크랑! <laughs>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보라고!
이번엔 누구지?
패티, 패티! 햄버거 패티, 크랑!
나는 아주 초강력한 무기를 만들 거라고.
뭐 어떤 거?
잘 보라고. 한 대 맞으면 정신을 못 차릴 거라고.
헉, 이게 뭐야, 크랑?
뭔가 울퉁불퉁 무서운 게 나올 것 같아.
뭐야? 손가락?
하하하, 거의 다 완성되었군. 나에게 싸대기를 맞으면 그 누구도 헤어나올 수 없을 거라고.
뭐야?
<laughs> 크랑! 근데 왜 손가락이 6개냐, 크랑?
하하, 뭐야, 내가 그리고도 모르겠네. 저 녀석은 망치를 갖고 왔어. 하지만 망치보다 싸대기가 강력하다고.
뭔 소리지?
와리가리 와리가리 하면서 내려버리기.
<laughs>
이번에는 쭉 뒤로 가있다가 달려가서 때려버리기.
쭈빼기.
아우, 약올라. <laughs> 아우, 약올라.
싸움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제 개피가 됐네. 마지막이다. 들어와, 들어와.
아!
안 들어오면 내가 간다. 맞세.
쭈빼기.
오, 패티 압승이다.
봤지, 봤지? 나의 싸대기가 이렇게 강력하다고. 헤헤헤, 드로우 해머 꿀잼. 꿈토이.
내가 싸대기보다 더 강력한 걸 만들어야겠어.
<laughs> 뭔데, 크랑?
싸대기만큼 강력하고 엄청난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무기.
풍미? <laughs> 뭐야, 풍미를 느낄 수 있다고?
잘 보라고. 쭉 올라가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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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가서 살짝. 거의 다 완성됐다고.
야, 잠깐만. 지금 이걸로 풍미를 느낀다는 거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자, 끝내주지. 냄새가 솔솔 올라오고 있다고.
아, 더러워!
풍미가 아주 장렬이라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 발냄새를 맡아본 고양이는 오바이트 할지도 모른다고. 이런 발냄새도 있다니.
나의 발냄새를 맡아라.
아우, 냄새!
어때? 멀리서도 맡아지지? 야!
아우, 기분 나빠!
<laughs> 이게 바로 발사대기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아, 웃겨.
역시 발사대기라서 엄청 강력하다고. 거기에다 냄새까지 받아라. 발사다고. 예, 승리. 오, 이거 뭐야? 새로운 신규 무기를 받았는데?
오,
하지만 발사다구 같은 이런 강력한 무기는 앞으로는 없을걸.
호호호호, 과연 그럴까?
야, 뭐야! 포비가 더 강력한 걸 만든다는 거야?
그렇지.
<laughs> 뭐야? 뭘 만드는 건데?
나의 작품 세계를 잘 보라고. 이렇게 봉긋하게 다리도 그려주고
아, 뭐야! 저게 엉덩이야?
엉덩이를 쭉 내밀고.
야, 뭐야! 똥 싸는 자세야?
<laughs> 진짜 엽기적이다.
<laughs> 아, 그럼 이거 말고 다시 한번 나의 작품 세계를 감상해 보라고.
이건 또 뭔데?
이렇게 돌려주면 끝.
아, 냄새!
<laughs> 이 정도는 돼줘야 무기라 할 수 있지. 자, 이제 한번 대결해보자고.
아, 냄새.
나의 방구 싸대기를 맞아라.
야, 포비야! 게임이 너무 기분 나쁘잖아!
<laughs>
<laughs> 인정. <laughs> 저 친구 정말 게임할 맛 안 나겠다.
나 지금 개피야?
포비야, 위험해!
안 되겠어. 마지막 방구 파워.
아, 냄새!
호호호호호, 멋지게 승리. <laughs> 친구들도 나보다 더 강력한 무기를 만들어 보라고. 호호호, 꿈토이.
포비보다 더욱 강력한 무기를 만들어 보겠어, 그래!
포비보다 더 강력한 무기라고? 뭔데 뭔데?
잘 보면 안다고, 그랑. 이렇게 이렇게 소용돌이 치면서 요렇게 요렇게 쌓아나가면
아흥, 아이스크림.
<laughs> 뭐라고? <laughs>
초코향이 가득한 달콤달콤한 아이스크림.
포비야, 근데 아이스크림 사진이 뭔가 토 나오려 그래.
포비야, 그럼 이 아이스크림 먹어.
<laughs> 아, 뭐야? 이게 똥이야, 아이스크림이야?
이것이 바로 분노의 똥 아이스크림!
그냥 똥이잖아.
그래. <laughs> 들켰다, 그래. 내가 만든 똥칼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겠어, 그래. 가자!
헐, 보스인데?
보스야, 나의 똥칼을 받으라고! 아, 더러워! <laughs> 정신 못 차린다. 이제 때려 때려! 받지 받지, 나의 똥칼의 위력!
똥칼 개사기인데?
자, 마지막 똥싸대기!
<laughs> 똥싸대기 뭐야?
이게 바로 똥칼의 위력이다! <laughs> 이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찾기 힘들걸?
아우, 근데 더러워 죽겠어.
<laughs>
이번엔 내가 만든 무기가 크롱보다 훨씬 강력할 거야. 두고 보라구.
나보다 더 강력하다고?
응응, 잘 보라구. 이렇게 슉 꺾어서 다리도 쭉!
<laughs> 뭐야 이게?
자, 완성! 짜잔!
뭐야, <laughs> 패티야 이게 뭔데?
하하, 정말 귀엽지 않아?
응, 귀엽지 않아.
귀엽지 않아.
아니, 이게 뭔데?
이건 말이지, 귀엽지만 초강력한 스컹크라고!
스컹크!
아, 냄새!
이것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없을걸? 자, 스컹크 방구칼 한번 맞아볼래?
아우, 독해, 크랑! 스컹크 방구는 씻어도 씻어도 지워지지 않는데.
당연하지! 스컹크 방구는 초강력 독가스라고! 스컹크 싸대기!
아우, 벌써 냄새에 중독됐어!
마지막 스컹크 발사!
대박 강력해!
<laughs> 아, 웃겨.
<laughs>
오, 새 무기다!
하하하, 드로우 해머 짱 재밌다! 꿈토이.
오, 새로운 무기는 창인가봐.
오, 이제는 창에다가 무기를 만들 수 있겠군.
그럼 이젠 창에다 뭘 만드나?
이번에도 엄청난 무기를 만들어 보겠다고.
뭘 만들겠다는 거야?
잘 보라고. 호호호호호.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주면,
어? 뭐야? 연이야?
그리고 여기 스마일.
<laughs> 스마일이라고?
<laughs> 뭐지? 이게 뭐냐고?
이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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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아, 홍어 냄새!
맞아! 삭힌 홍어는 엄청난 암모니아 악취를 남긴다고!
호호호, 이 무기만 있으면 모두 이길 수 있다고. 도전! 홍어 먹어.
아우, 암모니아 냄새!
<laughs> 냄새가 너무 나서 가까이 접근할 수가 없어.
호호호, 홍어가 최강이지. 이거 보라고.
와, 포비는 한 대도 안 맞았다!
호호호, 이건 완전 화장실 냄새 난다고.
이거나 먹어라. <laughs> 오.
이것이 바로 드로우해머 클래스.
끙끙까까.
이제 독한 건 다 나온 것 같은데?
응, 맞아!
호호호, 맞아 맞아. 더 이상 지독한 무기가 나올 수 있을까?
기다려, 크랑!
<laughs> 뭔데?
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있지, 크랑!
호호, 크롱아, 스컹크보다도 홍어보다도 더 강력한 게 있다고?
그렇다니까, 크랑!
<laughs> 뭘까?
잘 봐, 크랑! 자, 이렇게 윤곽을 그리고 깜짝 놀랄 거다, 크랑! 눈과 코도 그려주고
어, 뭐야? 포비 얼굴 아니야?
<laughs> 아, 뭐야? 내 얼굴이 왜 나와?
왼쪽 팔을 쭉 들고 이렇게
<laughs> 크롱아, 이게 뭐냐고?
여기에 겨드랑이 털을
어? 야, 뭐야?
최강의 무기가 완성됐다, 크랑!
아우, 뭔가 냄새가 올라오는 것 같아.
아, 뭐야? 나 냄새 안 난다고.
거짓말 하지 마라, 크랑! 가까이만 와도 기절각이다, 크랑! <laughs> 가까이부터 좋았고 겨드랑이 냄새! <laughs> 어때 어때? 반응이 오지? 이번에는 겨드랑이 털! 그 누구도 포비 겨드랑이를 막을 수 없다고!
한 뚝배기 야칠레예.
<laughs> 맞지 맞지? 이때까지 우리가 만든 무기 중에 최강이라고.
아니 얘들아, 게임을 왜 이렇게 더럽게 해?
크랑?
이 게임은 더러운 게임이 아니잖아.
내가 만든 무기도 더럽진 않다 크랑.
크롱아, 조금 더럽긴 해.
뭐야, 배신하냐 크랑.
우리가 만든 무기가 좀 더럽긴 했어.
많이 더러웠지.
게임이 좀 더럽지 않고 독창적인 재미를 줄 수 없겠어?
독창적인 재미?
응, 알겠어. 아주 더럽지 않고 깨끗하고 독창적인 그런 재미.
오, 뭘까 뭘까?
잘 보라고. 이렇게 몸통을 그려주고.
뭐야, 오징어 몸통인가?
아니라고.
<laughs> 포비야, 뭔데?
위에 꼬다리까지 만들어주면 완성!
뭐지 크랑? 어디에 쓰는 물건이지 크랑?
이게 뭐냐면 짜잔!
뭐야? 샴푸?
탈모 샴푸다, 탈모 샴푸 크랑.
어때? 더럽지 않고 깨끗하지? 아이, 상큼해.
야, 포비야!
어?
더럽게 하지 말랬지! 재미없게 하랬어?
맞아, 노잼!
개노잼 크랑.
<laughs>
더럽지 않고 깔끔하지만 개노잼 게임이 되어버렸다 크랑.
인정.
맞아! 3% 무기를 만드는 사람이 어딨어!
<laughs>
자, 오늘은 드로우해머 <laughs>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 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